올리라이프 테라피 90은 테라헤르츠파와 동일한 주파수로 공명하는 인간의 세포에 8에서 1000 마이크로미터의 테라헤르츠파를 충전하여 인체의 생명에너지를 공급합니다. 건강은 건강한 세포에서 시작됩니다. 올리라이프 테라피 90은 건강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하여 첫째, 손상된 세포를 자극하여 복구하고, 둘째, 미세순환을 개선하며, 셋째, 발바닥에서 몸 전체로 연결된 경락에 테라헤르츠 파동을 전달하여 경락을 소통시키고 한습을 제거하며 몸속까지 생명에너지를 공급하여 인체의 다양한 기능을 개선합니다. 올리라이프 테라피 90은 누구나 하나의 버튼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10단계로 강도 조절이 가능하며 1회 30분 사용으로 몸의 에너지 수준을 높여줍니다. 올리라이프 테라피 90은 우리 가족을 위한 최상의 선택입니다.